종결했습니다. 짜장이요 안녕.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짜장 종결판입니다. 더 이상 짜장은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 이후로는 가능하면 짜장면은 찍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짜장면을 찍어놓은 것 중에서 오늘 찍는 게 최고로 맛있고 최고 좋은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미 저를 통해서 요리는 응용이다라는 걸 많이 생각을 하셨을 거고, 여러분들만의 비법으로 짜장면을 벌써 레시피들을 만들어 놨겠죠? 그래서 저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짜장면을 찍으려면 끝도 없이 찍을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차이나타운에 갔더니 뭐 기념품식으로 주는 것 같은데 보면 또 재미도 있더라고. 짜장면이라는 게 뭔지. 그리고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짜장의 종류가 나옵니다. 그것만 봐도 뭐다? 요리는 응용이다. 제가 짜장면을 앞으로도 찍으려고 그러면은 이거저거 재료 바꿔가면서 장을 바꿔가면서 조리법을 바꿔가면서 백 개도 찍을 수 있겠죠. 그럴 필요가 없다. 사설이 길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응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는 상상력만 딱 키워드리고 가겠습니다. 재료는 아주 뻔하니 뻔하고 평범합니다. 양배추, 오늘 야채는 크게 쓰지 않습니다. 쟁반짜장인데 일 인분 파는 데가 없다는 거야. 있긴 있죠. 저도 있는 거를 봤는데 솔직히 많진 않아. 쟁반짜장은 보통 뭐 이 인 이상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백 그램입니다. 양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작게 이렇게 쓸어주세요. 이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저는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뭐든지 없으면 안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나랑 맛이 다르겠지? 그냥 그 정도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잖아요. 해도 돼요. 바꿔서 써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그냥 나랑 다른 요리를 하고 있다는 거. 생강입니다. 겨우 오 그램이에요. 얇게 썰어갖고 네 개인데 채도 안 썰을 거예요. 왜냐면은 먹기 싫으니까 향만 내고 언제든지 건져낼 수 있게끔 넣어줍니다. 한 오 그램 정도 되는데 돈으로 따지면 백 원도 안 하는 거지. 한 삼십 원? 오이는 저는 짜장에는 오이가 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갖고 이건 옵션이에요. 이거는 솔직히 옵션인데 나는 그래도 넣었으면 좋겠다. 돼지고기! 돼지고기는 쟁반짜장이라서 제가 일부러 짜장용으로 다이스 해놓은 거 말고 이렇게 잡채처럼 이렇게 약간 길게 썰어놓은 이런 등심 준비했습니다. 유슬 이런 거. 그리고 이건 오징어인데 오징어도 그냥 한 마리 준비했는데 이걸 달아보니까 백오십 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해산물에 조금 들어가줘야 쟁반짜장의 느낌이 나잖아요. 원하신다면 새우든 뭐든 원하는 거 뭐 해삼이든 돈 많으면 샥스핀 뭐 이런 거 막 갖다가 집어넣어도 돼. 그러니까 재료는 맘대로 응용을 하시고 오늘 거는 이제부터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달걀 하나까지. 짜장의 달걀은 저는 진심이니까요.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양파는 백오십 그램이에요. 돼지고기는 저는 백 그램 준비했어요. 이게 일 인분이 아니고 한 이 인분 정도 양이 되는 건데 저는 면 한 개만 넣고 일 인분으로 먹을 거예요. 남은 양념에 밥 말아먹기 이런 거. 밥 볶아 먹기. 종결편인 만큼 종결하는 느낌으로 할 거니까 말이 조금 많고 설명이 많을 거예요. 저도 짜장면 그만 찍는다고 생각하면 조금 아쉬운 점이 많아가지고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긴 하거든요. 자, 기름부터 두르겠습니다. 오늘은 소스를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종결편이니까 짜장면, 전국에 있는 짜장면 맛이 다 다르죠. 짜장면집이 얼마나 많은데. 그건 왜 그러냐면은 정형화된 소스가 아니고 그 사람의 볶는 기술과 그때그때 넣는 그 양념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맛이 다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처음부터 저는 이거는 브랜드나 이런 건 신경, 신경 쓰지 마시고, 이게 무슨 기름이냐면 저 일반 식용유가 아니고 땅콩 기름입니다. 땅콩 오일인데 냄새 맡아보면 땅콩의 고소한 냄새가 좀 나요. 근데 이걸로 요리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만들고 나서 이게 다 땅콩화가 된다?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 굉장히 고소하다? 그런 기분 좋은 고소함이 나요. 없으면 당연히 식용유. 하나, 둘. 제가 생각할 때는 최고 이상적인 건 최소 삼 테이블은 넣어줘야 됩니다. 마지막이니까 제가 제 스타일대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생각해서 뭐 기름을 하나만 넣고 두 개만 넣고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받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약간 연기가 난다 싶을 정도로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연기가 날 정도가 되면은 옆으로 기름이 빠박빡빡 많이 튀게 되니까 좀 되게 조심해야 된다? 조심히 다루셨으면 좋겠고, 그게 두려우시면은 연기가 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저는 짜장면이 진심이기 때문에 계란 후라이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계란을 이렇게 기름이 약간 튀기듯이, 아이고 씨, 노른자 깨졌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 기름에서 이렇게 계란을 살짝 모아서 계란을 기름을 위로 껴줘서 이 노른자를 익혀주는 거예요. 금방 익습니다. 아주 순식간에 익어요. 자, 다 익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약간 튀긴 계란, 계란은 튀기는 게 제맛이다. 이렇게 해주시고 계란을 건져줍니다. 옛날에 계란 다 튀겨줬거든? 그 옛날이 언제 옛날인지 모르겠어. 내가 옛날이니까. 그리고 불 켜줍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열받은 그 기운이랑 돼지고기 넣어줍니다. 돼지고기 넣어주는데 물을 안 넣고 이렇게 하면 당연히 고기가 잘 붙어요. 근데 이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여기서 저희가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짜장면 하면서 한 번도 알려주지 않았던 거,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이긴 해요. 진간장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준다. 이 기름에다가 이 진간장을 태우는 거예요. 고기에 간이 배게끔. 그리고 이 지금 나는 이 냄새, 냄새만 맡아봐도 아, 어떤 느낌의 요리가 나올지 바로 아시게 될 거예요. 만약에 삼겹살이나 목살이나 이런 걸로 짜장을 하시면은 기름이 많잖아요, 비계가. 그 비계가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아주 그냥 딱딱할 정도로 이렇게 볶아주는 게 제일 좋고, 이렇게 볶다가 간장이 약간 눌어붙는 느낌이 나면 여기서 아까 준비했던 양파, 생강 이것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볶아. 양파에서 먼저 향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양파의 향 빼고, 자, 양파의 향이 빠졌다. 여기서 이제 간을 하겠습니다. 간 한번 섞어놓고, 집에 있는 불은 얘를 태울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센 불은 아니에요. 여기서 간을 합니다. 첫 번째, 당연히 첫 번째 춘장. 춘장은 볶아놓은 볶은 춘장을 집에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편하니까 볶은 춘장을 가능하면 사용하시고, 춘장을 여기 살짝 더 볶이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포인트가 될 간은 두 가지. 오늘은 설탕은 넣지 않을 거예요. 미원, 미원 넣어줍니다. 미원 넣어줘야 돼요. 미원, 저는 이 정도면은 사실 거의 오 밀리리터, 일 티스푼 넣어줘야 된다 생각하고 넣어줍니다. 미원은 그냥 일반 미원, 핵산 영 점 오, 핵산 이 점 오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핵산 이 점 오가 집에 있어서 그걸 썼을 뿐. 이렇게 하고 간은 마지막으로 굴소스. 춘장만으로 쨍하게 간을 해도 좋은데 간이 잘 맞지 않고 약간의 그 맛이, 쟁반짜장 맛이 나려면 굴소스 오 밀리리터, 일 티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볶아.
한 두어 번 볶다가 여기서 설탕을 안 넣고 올리고당으로 갈 거예요. 이 면을 같이 볶아야 되기 때문에 설탕 넣어도 전혀 관계는 없지만 저는 이렇게 하니까 또 맛있는 결과가 나와갖고 올리고당 하나, 이렇게 막 엄청 달콤한 짜장은 아니죠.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섞어줍니다. 자, 마지막 제가 한마디 할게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다 전분도 넣으면 안 되고 전분물도 넣으면 안 돼. 지금 저는 지금 상태에서는 괜찮은데 만약에 양을 좀 많이 한다든가 일 인분이 아니고 뭐 삼 인분을 했어. 그럴 때 물 나와요. 중국집이라고 안 나오는 거냐. 배달 나가면 손님한테 백 퍼센트 나와요. 지금 저는 여기서 무조건 물! 저는 그냥 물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이게 약간의 소스 역할을 하면서 얘네들이 더 면에 잘 엉기게 될 거예요. 네, 확실하니까. 그럼 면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공산품 면 중에 뭐 생면도 그렇고 요새는 되게 많이 나옵니다. 아주 잘 나와요. 근데 저는 생면보다 오히려 이 냉동면이 더 맛있더라고. 더 편리하고 맛있다. 이걸 사용할 건데 어떻게 사용할 거냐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을 끓인 상태에서 넣으셔도 되고 그냥 넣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확실한 건 해산물을 준비하셨다면은 아까 짜장에다 넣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물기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그리고 자숙돼 있는 해산물을 사용한다든가 자숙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데쳐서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보통은 이 중화요리에서 뭐 팔보채도 그렇고 해산물의 맛을 그득하게 낸다기보다는 해산물의 식감과 소스로 가는 거죠. 찬물부터 넣어도 좋으니 냉동면은 그냥 풀어지면 끝이다. 풀어지면 아직 얼어있다. 그거 말고 풀어졌을 때 요 사이가 살짝 익었다. 바로 풀어졌을 땐 냉동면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하늘하늘 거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풀어지고 살짝 하늘하늘 거릴 정도가 되면 오징어 같은 해물산물이나 새우는 보통 사이즈를 큰 걸 안 쓰잖아요. 삼십일, 사십 아니면은 뭐 사십, 오십 이런 거 쓰니까 사십일, 오십 이렇게 바로 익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만 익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저는 오징어랑 같이 아주 차가운 물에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하겠습니다. 면을 미리 먼저 준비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 차가우니까. 비벼 먹는 면에서는 이렇게 차갑게 한 다음에 다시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빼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럼 면의 탄력도 살아나고 면이 그렇게 차갑지도 않고. 근데 쟁반짜장, 이렇게 볶음 짜장류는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예 없어. 영이야, 영. 왜냐면 면이 아예 차가워도 여기서 볶을 거니까 넣어줍니다. 볶는데 저는 여기서 킥이 있습니다. 킥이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고춧가루. 고춧가루를 여기서 좋아하시면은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그냥 그래. 그럼 빼셔도 되고 아니면 반만 넣으셔도 되고. 저는 요거 이렇게 해서 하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 볶아요. 이건 뭐 벌써 예술이잖아. 냄새부터 완전히 죽여줍니다. 면이 따뜻해질 때까지. 이거 면 절대 안 불어요. 차가운 물에다 깨끗하게 해가지고 오징어랑 면이 좀 따뜻하거나 뜨거워진다라는 느낌이 날 때까지 볶아줍니다. 그게 한 일 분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 좋은 참기름이 있다면 참기름 살짝 많이 뿌리면 또 별로요. 마무리를 해줍니다. 마무리를 하는데, 자, 이런 쟁반짜장 이런 거는 뭔가 이렇게 뜨거운 철판, 돌판 이런 데서 짜글짜글짜글 짜글짜글 소리가 이렇게 나줘야 이게 뭔가 더 맛있어 보여. 계란 하나 얹어주고 오이채 썰어놓은 거 짜글짜글짜글 소리 나는. 자, 면 붓거나 하는 것도 없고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짜글짜글 소리 잘 나고 있죠? 그렇다고 바닥에 문이, 면이 붙냐? 그러지 않을 정도의 온도를 잘 맞춰야 돼. 한 입 뜨거울 때 먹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뭐 아, 불고 말고 그런 거 없이 가는 것 같아. 그리고 실제로도 한번 볼게요.
저는 이거 거의 역대급이라고 보고요. 종결하길 잘한 것 같아요. 돼지고기도 그렇고 간은 완벽합니다. 아예 간은 더 이상 뭐 맛있거나 뭐 그럴 수 없고, 간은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딱 좋아. 그냥 하, 모르겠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만 나와준다면 저는 매일매일도 사 먹을 의향이 있거든요. 음, 하다못해 이 뻑뻑한 등심 돼지고기까지 미쳤네. 돼지고기가 이게 진짜 다른 게 아까 전에 처음에 간장을 태웠잖아요. 문자는 안 쓸게요. 뭐 이게 부르는 이름도 있고 한데, 그러니까 향이 달라. 진짜로. 정말로 달라요. 돼지고기 이거 맛있어요. 오이랑 계란이랑 고기랑. 음. 계란까지 들어가니까 오이랑 미쳤네. 가서 때려 넣을게요. 종결했습니다. 짜장이요, 안녕. 맛있게 드시고 여러분들 요리는 응용이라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니까 정말로 멋지게 응용하셔가지고 저보다 훨씬 더 맛있는 거 만들어서 드실 수 있도록 제가 바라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진심으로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자, 제 책 나온 거 아시죠? 얼굴까지 이렇게 공개했습니다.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아무 서점에서나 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장사를 하시거나 할 예정이거나 주변에 누가 그런 분이 있으면은 꼭 이거 한 번씩 읽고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그런 서점에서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백 퍼센트 성공하고 그런 게 아니고 어떤 거는 죽어도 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적은 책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